자, 면역 관련 질병 들어갈게. 면역 관련 질병은 우리가 전에 계속 봐왔던 1차 면역이랑 2차 면역 작용에 하자가 생긴 거야. 아, 1차 면역, 2차 면역이 아니라 이제 비특이적 방어 작용까지도 하자가 생기면은 질병이 막 발생을 해. 그 종류는 세 가지를 지금 알려줄게. 이거는 책에 안 나오는 부분이지만 수능에 많이 나오고 많이 수능에서 생물을 본다고 했기 때문에 하는 거야. 내신에 나올 수도 있어. 이걸 영채쌤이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 그냥 할게. 먼저 첫 번째로 알레르기, 알러지라고도 해. 얘는 우리 몸이 병원체도 아닌 거에 대해서 그냥 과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야. 꽃가루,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 뭐 음식 이런 거에 그냥 우리 비만 세포가 엄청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히스타민이라는 것을 과다하게 분비를 하는데, 전에 봤던 것처럼 전에 봤던 히스타민의 역할이 뭐야? 그 혈관벽을 확장시키고 모세혈관의 투과성을 높인다고 했잖아. 그래서 거기로 병원체가 엄청 많이 몰려. 거기가 엄청 붓고 막 피가 쏠리니까 가렵고 막 코가 이제 막히니까 부어서 코 안에 있는 관이 막 막히니까 코가 막히고 기침을 하고 재채기를 하고 이런 증상들이 일어나. 이런 알레르기 증상은 항히스타민제로 증상을 완화해. 나도 이제 새우랑 게 먹는 꽃게 그런 거에 알러지가 있거든. 어쨌든 이건 굉장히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질병이야. 그 다음 성병으로 많이 알려진 후천성 면역 결핍증, 에이즈라고 하지. 에이즈가 Acquired Immune Deficiency Syndrome이라 해가지고 진짜 그냥 나중에 얻는 면역 결핍증을 의미해. 얘는 이제 HIV 바이러스 때문에 일어나거든. HIV 바이러스가 뭐냐면 Human Immunodeficiency Virus라 해서 인간 면역결핍 바이러스야. 인간 면역결핍 바이러스. 그냥 우리 몸에 면역 결핍을 일으킨다고 보면 돼. 이 HIV 바이러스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한번 볼게. 먼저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여기서 HIV 바이러스가 침입을 해. 침입을 해. 그러면은 얘에 대한 T 림프구들이 막 정보를 전달하면서 얘에 대한 정보를 분석을 하겠지. 그래서 항체를 형성을 하고 항체 때문에 이 HIV 바이러스가 양이 줄어드는 것은 전에 봤던 2차 면역작용, 1차 면역작용이랑 1차 면역작용이랑 똑같다고 볼 수 있지. 그리고 이때 다른 것들과 달리 HIV 바이러스는 일부가 생존을 할 수 있어. 어떻게 생존을 했냐? 옛날에 배웠을 거야. 세균보다 바이러스가 엄청 작아. 세포보다. 그래가지고 바이러스가 막 세포 위에 붙고 그러는데 HIV 바이러스는 그 바이러스 중에서도 엄청 작아가지고 세포의 핵에 유전체의 유전자의 유전 염색체의 DNA 속에 얘가 숨어. T림프구의 DNA 속에 숨으니까 이제 항체가 얘를 발견을 못하는 거지. 얘랑 결합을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HIV의 일부가 생존을 하게 돼. 그리고 이 안에서 세포가 분열하면서 장시간 잠복을 하지. 진짜 오래, 여기 보면 5년 동안도 막 잠복을 해서 에이즈는 이제 우리가 걸렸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사는 게 굉장히 경우가 많아. 그래서 지금까지 에이즈 치료제가 나오지 못한 이유가 우리가 에이즈에 걸렸다는 사실을 인지 못하고 살기 때문이야. 그러면은 이 에이즈는 왜 일어나냐? HIV 바이러스가 숨어서 지내다가 보조 T림프구를 파괴를 해. 보조 T림프구가 위에서 전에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지. 근데 이 정보 전달자를 파괴를 시키니까 특이적 방어작용이 일어날 수가 없어. 항체가 형성이 안 돼. 그래서 계속해서 항체가 막 파괴가 되고 하니까 항체를 만들 수 있는 보조 T림프가 파괴가 되니까 어떤 병이 들어오든 우리 몸이 항체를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병 때문에 죽게 돼. 에이즈에 걸리면. 일반적인 감기 이런 거에 걸려도 감기가 낫지 않고 뭐 상처 부위 막 상처 부위로 뭐 타박상 이런 거에 걸려도 우리가 그거를 회복할 수가 없는 거지. 아주 무서운 병이야. 근데 감염률이 굉장히 낮대. 그리고 세 번째로 자가 면역 반응할게. 자가 면역 반응은 비유를 하자면 군인이 민간인을 죽이는 걸 의미해. 백혈구가 우리 몸에 있는 세포들을 막 갑자기 공격을 하는데 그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어. 왜 공격하는지 모르지만 공격을 한대. 그리고 얘에 대한 종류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류머티스 관절염. 들어봤을 수도 있어. 류머티즘이라고도 해. 얘는 백혈구가 우리 뼈 세포를 막 공격을 해서 뼈에 구멍이 뚫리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걸어다니기 힘들고 걸어다니면 아프고 그런 식의 병이 일어나거든. 그걸 류머티스 관절염이라고 해. 그 다음 제1형 당뇨병. 1학기 생물할 때 당뇨병에 대해서 잠깐 했었을 거야. 당뇨병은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인슐린에 하자가 생기거나 인슐린이 양이 적거나 하자가 생기거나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인슐린 양이 적을 때를 1형이라 하고 인슐린에 하자가 생긴 거를 2형이라고 해. 이때 1형 당뇨병에 걸렸다는 것은 인슐린의 양이 적다는 거잖아. 그 이유는 백혈구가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게 이자의 베타세포라는 곳에서 만들거든. 이것도 1학기 때 했어. 이자의 베타세포에선 인슐린, 알파세포에선 글루카곤이 만들어져. 그래서 인슐린을 이제 백혈구가 베타세포를 막 공격해서 베타세포가 없어지니까 인슐린 분비가 안 돼. 그래서 당뇨병에 걸리게 돼. 인슐린의 역할은 혈당량을 낮추는 역할을 한다고 배웠었어. 근데 인슐린이 없으니까 우리 몸에 당이 엄청나게 높아지겠지. 그래서 고혈당으로 죽게 돼. 아, 심하면 죽게 돼. 이거는 이제 인슐린 주사를 주기적으로 맞으면서 생존 치료를 할 수는 있어. 그 다음 갑상샘 항진증. 얘는 갑상샘이라고 우리 목 쪽에 있는 게 있거든. 거기서 티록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 티록신도 1학기 때 했을 거야. 티록신은 물질 대사를 촉진을 시키거든. 근데 백혈구가 갑상샘을 계속 때리니까 막 때려 얘를. 그럼 갑상샘이 열받아서 티록신을 막 분출을 해. 그때 이 티록신의 양이 갑자기 많아지니까 우리 몸은 물질 대사를 많이 하겠지? 에너지를 다 물질 대사에 쓰니까 우리 몸에 에너지 남는 게 없어져. 지방도 다 타. 그래서 막 말라 비틀어지게 돼. 이게 갑상샘 항진증이야. 이렇게 해서 면역 관련된 거는 다 끝났고 다음에는 이제 혈액